윈스턴으로 전설 성공! 또 오로지 솔큐로만 전설을 찍어버린 이론상! 입니다. 전에 올린 윈스 빌드에서 빌드가 약간 달라졌는데요. 체감상 훨씬 좋은 것 같아서 공유해드리려고 왔습니다. 당연하지만 제 빌드가 정답이라는 건 아니고요. 그냥 뭐 이 빌드로 고승률 전설을 찍었구나 하고 참고하시어 도움되는 부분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게임 플레이하기 전에 알려드리고 싶은 건 다들 경험하셨겠지만 역과는 달리 특히 스타디움은 매칭 차이가 매우 심각합니다. 엠엠알 값을 평균으로 맞춰주기 때문에 내 엠엠알이 높다면 아군의 엠엠알은 낮게 잡아줘서 엠엠알이 높은 쪽이 콩나물을 들어야 되는 상황이 빈번하고, 상대는 엠엠알 낮은 계정이 boosting해주는 다인큐 만나는데 우리 팀은 all 솔큐 플러스 중국인 일본인 잡혀서 불공정한 매칭에 눈물 흘린 솔큐 유저들 많으실 거라 예상합니다. 이럴 때 저는 어떻게 풀어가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일 라운드는 승리의 윈턴을 안 가는데 그 이유는 당연히 승리의 윈턴을 끼고 라운드 승리하면 매우 좋은 아이템이거든요. 하지만 이거 꼈다가 라운드를 지게 된다면 뭔가 이놈 때문에 진 것 같기도 하고 이천 원도 못 벌고 공격력템을 못 껴서 그만큼 재화도 못 벌고 팀원한테 민폐 끼친 것 같은 미안함 때문에 찝찝해서 저는 안 갑니다. 그리고 제가 첫날부터 너무 사기라고 말했던 원시의 강타 파워를 어느 정도로 보냐면 파워 두 개 고를래 원시의 강타 하나 고를래 했을 때 저는 파워 두 개 포기하고 원시의 강타 하나 찍어도 될 만큼 넘사벽 파워라고 생각하는데 그 이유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우, 왜 이렇게 안 죽어? 드디어 죽였다. 펀치! 가장 많이 달라진 이 라운드 빌드입니다. 그렇습니다. 화성의 수리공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윈스턴의 일 위의 아이템인 이유는 원시의 강타의 기동성은 힐러들이 따라오기가 힘든 미친 기동성이라 자일로 버티는 긍정적 체감이 정말 정말 크게 와닿고, 윈스턴은 대표적인 턴이 있는 영웅이라 장벽과 점프팩의 턴을 십 퍼센트 땡겨주는 아주 소중한 아이템이죠. 일 라운드 때 만 사천 원 이상을 걸면 좋겠지만 보통 그러기가 힘드니까 무중력 수트는 삼 라운드 때 맞춰주시고 화성의 수리공부터 맞추는 게 베스트입니다.
파라를 견제해야 돼. 누가 날 막을 건데? 삼 라운드는 화물 경주인데 특히 기동성이 좋은 윈스턴이 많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맵이고 어떤 식으로 운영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와, 반속 졸라 빨랐다.
상대는 입구를 막고 있다. 우리 팀이 쉽게 못 나간다. 상대는 화물을 두 명이 밀고 있고 화물은 우리가 앞선 상황이다. 그렇다면 원시의 강타 기동성으로 그냥 화물을 밀어버린다면 상대는 현재 지고 있는 상황이니 무조건 이곳으로 어그로가 끌릴 테고, 이곳에 어그로가 끌린 만큼 우리 팀은 쉽게 나올 수 있겠죠. 이렇게 어그로를 최대한 끌어주고 원시의 강타로 유유히 도망가서 꼬인 상황을 빠르게 풀어나갑니다. 꼭 상대와 싸우는 것만이 정답은 아닙니다.
무중력 슈트 다음의 핵심 아이템은 강화관 가속기입니다. 아시다시피 윈스턴은 턴이 있는 영웅이라 공격력 증가와 다음 호빵을 빠르게 써주는 강화관 가속기가 윈스턴에게 찰떡인 아이템입니다. 내가 왔어 얘들아!
애쉬는 이미 잘라놨고 파라모이라 아나를 붙잡고 있으니 상대 윈스 혼자선 거점을 못 먹죠.
승리! 윈스턴으로 전설 삼강!
제목 보고 못 참고 클릭해버린 넌, 심창섭의 은총을 비판만 하는 넌, 현실마저 부정해 망령돼버린 넌, 저비율 하락의 근원인 넌, 그저리 릴릴리 리선족 리선족들의 횡포 이제는 못 참아.